이 사자가 굉장히 포악합니다. 사자하고 또 포악한 거 있죠? 이 맹호도 사자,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이거는 사자죠? 이렇게, 이거는 미국이고, 이거는 러시아예요. 중국, 뭐 이런 나라들이죠. 그죠? 이런 사자나 호랑이를 조련하는 사람은 약한 사람이야. 그러죠? 사자하고 1대1로 붙으면 지죠? 그런데 이 조련사는 코리아야. 코리아. 코리아에서 그 조련하는 자가 허씨야. 성도 내가 들어봤는데 허경영이라는 사람이야. <laughs> 그러죠? 아무리 사자가 포악하고 호랑이가 포악해도 조련사 손에 들어오면 그 사자와 호랑이는 조련사 말을 들어요. 조련사 말을 듣는다고. 근데 우리는 지금 북한이 마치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의 조련사처럼 돼 있어요. 그렇죠? 가지고 놀아요. 이렇게 조련을 하고 있잖아. 근데 우리는 구경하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 민족은 굉장히 머리가 좋은 민족인데 북한은 중국에 가면 중국을 가지고 놀고, 러시아 푸틴한테 가서 푸틴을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 미국 대통령을, 그 미국이 하나의 주도 안 되는 조그만 나라지만 그냥 가지고 주물러. 그럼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어. 뭐 러시아, 중국하고 대등한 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건드리면 너는 죽는다, 이런 정도로 핵을 가지고 있다. 장거리 핵을 보유하고 있어. 그리고 이 핵은 가방 007 가방만 한 데다가 핵을 넣어서 포탄 장치를 해놓은 게 핵가방이야. 그럼 이 핵가방이 러시아가 망할 때, 소련이 망할 때 한 50개가 유출됐어. 그 어디로 IS나 중동으로 팔려나갔다. 그 가방 하나 뉴욕 시내에다 갖다 놔면, 스위치만 눌러버리면 뉴욕 시내가 일본 히로시마와 같은 원자탄이 터지는 거야. 싹 사라져버려요. 불바다로. 뉴욕이 불바다로 사라지는 거야. 그런 핵가방의 행방을 모르는 상태예요.
근데 IS나 그 사람들은 빈라덴보다 더 어마어마하게 발달이 돼요. 미국의 비행기 4대가 쌍둥이 빌딩 경제의 상징을 날려버려요. 펜타곤 국방의, 미국의 세계 국방의 상징을 비행기가 돌아서 폭격해. 한 대는 백악관을 향해서 날아갔어. 그 백악관을 향해서 가는 비행기만 백악관 근처 버지니아에서 추락해. 비행기 안에서 용감한 미국 시민들이 그 사람들하고 붙은 거야. 빈라덴 부하들하고 붙어서 비행기가 추락되면서 전원 다 사망이에요. 100% 사망이에요. 그날 비행기 뜬 4대는 100% 다 사망했어. 그 승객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출근길에 올라갔던 사람들. 지금 우리로 말하면 지하철 탄 거나 마찬가지예요. 미국은 비행기로 타고 출근하니까. 그 사람들이 아무 이유도 없이 그 중동의 알카에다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죽었어. 근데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다. 이건 아직까지 시작에 불과해. 지금 IS라는 빈라덴 사람들보다 더 몇백 배 무서운 사람들이 이를 갈면서 포탄을 준비하고 테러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 나라의 세계를 안정시킬 수 있는 인물은 이런 조련사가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이런 조련사, 이게 한문으로 한글로 조련사예요. 시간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보면 사이간자를 보면 문문자 맞죠? 문에 태양이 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문에 태양이 떠 있는 게 사이간자예요. 맞죠? 그러면 이 사이간자, 이 간자는 이 문은 크게 보면 지구야. 그죠? 작게 보면은 세계야. 좀 더 작게 보면 국가야. 좀 더 작게 보면 가정이야. 맞아요. 이 문을 들어가면 나라도 있고 가정도 있고 있어. 그 문 안에 태양이 뜨게 해야 되는 거야. 이 태양이 중간에 있어줄 때 이걸 시간이라고 그래. 공간이라고 그래. 인간이라고 그래. 그러죠? 그러니까 나라의 태양을 뜨게 해주신 자는 본신 본태양뿐이야. 본신 본태양이 아니면 본신 본태양이 아니고는 어느 태양도 이 간에는 들어갈 수가 있나 없나? 없어요. 본신 본태양이 왜 지금 이제 필요하냐? 본신 본태양의 뜻은 뭘로 나와 있어요? 본신 본태양은 그 8가지 뜻이 뭐예요? 본신 본태양의 뜻이? 본신 본태양 이꼬로 뭐예요? 아니, 본신 본태양 이꼬로 우리 대한민국은 본신 본태양과 뜻이 비슷해. 대한민국의 정신은 본신 본태양의 정신과 같아. 본신 본태양은 뭐예요? 성, 정성성자, 신, 예. 아, 성신해제 화북인데 요 대한민국은 뭐예요? 맞죠? 대한민국은 효제, 효제, 충신, 충신, 예, 의. 대한민국의 정신은 효제, 충신, 예의, 염치, 요 8가지야. 그러면 본신 본태양이 가져온 천부경에, 이 천부경의 깊은 뜻은 본신 본태양이 오는데 요걸 실천한다는 거예요. 요거 성신애제 화복보응, 이거를 가지고 와 있어요. 이게 참전개경의 내용이야. 참전개경. 그러니까 천부경을 행동으로 옮기는 책이야. 그럼 그 참전개경은 이 성신애제 화복보응을 위해서 만들어져 있어. 그 간추리면 요 뜻이 들어있단 말이야. 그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정신은 효제, 충신, 예의, 염치 비슷해 안 해? 비슷하죠? 비슷한 거야. 이 정신을 본신 본태양이 와야만 효제, 충신, 예의, 염치가 빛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게 두 개가 상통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자가 오면은 사자, 호랑이, 맹호, 이거는 맹호야. 맹호.
맹호. 맞죠? 맹수는 맹수인데 호랑이 맹수다 이 말이야. 용맹한 호랑이. 이 맹호와 사자는, 맹호라는 건 식인 호랑이를 말해. 사람을 잡아먹는 호랑이를 맹호라 그래. 그냥 호랑이 새끼는 맹호가 아니야. 알겠지? 이 맹호와 사자는 사람이 같다 하면 1대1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게 힘이 좋고 사나워도 조련사 앞에 걸리면 조용해져 버려요. 그래서 지금 이 지구에 조련사가 있나? <laughs> 세계의 그 각 악랄한 지도자들, 그 좋은 지도자도 있지만 아주 못된 지도자, 테러하는 지도자, 미국이나 이 자유우방을 한 방에 날려버리려고 하는 그런 테러 조직이 중동에서 이를 갈고 있어. 가미가제, 일본 가미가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주 목숨 걸고 비행기를 몰고 그냥 한 대여섯 명이 일조가 돼가지고 그냥 쌍둥이 빌딩으로 들어가서 열 몇 명의 그 조직원들이 불 속에서 죽는다 이 말이에요. 그런 정신으로 무장한 자들이 계속 훈련을 받고 있어. 뭐 미국의 특공대, 특수부대, 해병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 그들의 공격 대상이 한반도는 안전할까? 미국과 가까운 나라들이 표적 대상이 될 수가 있어. 근데 내가 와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련사의 위력을 이 사이간자를 보면 알지만 이 진정으로 우리 가정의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태양이 떠 있는 가정. 근데 저기 태양이 떠 있는 게 아니라 어둠이 떠 있는 가정이 되어가고 있어. 세계가 지금. 조련사가 없기 때문에. 조련사가 나타나면은 저런 일이 있을까요? 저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조련사가 없기 때문에 이 간이라는 것이 인간과 공간과 이 시간을 통제하는 자가 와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이 우주 공간을 에너지 넣으면 에너지 들어가죠? 여기다 내 허경영 쓰면 어떻게 돼? 우주 공간이 전부 에너지에 들어가. 그런데 다른 데 허경영 글자가 있다고 에너지 들어가나? 내가 들어가라고 할 때 그때 들어가는 거야. 다른 데 허경영 써놓으면 여러분 개인들의 그 집이면 그 집에만 영향을 줘. 근데 내가 여기다 탁 써서 영상으로 전 세계로 보내면 바로 전 세계가 0초 만에 바뀌어버려요. 맞죠? 이런 에너지를 실제 내가 가지고 있어. 공간 지배, 시간 지배. 에? 시간은 흘러가는 시간은 뭐예요? 흘러가는 시간은 뭐라고 그래? 기독교에서는 흘러가는 시간. 응? 흘러가는 시간과 멈추는 시간이 있어 없어? 나는 영원한 시간이야. 시간을 지배하는 자는 카이로스야. 그러면 시간이 흘러가는 시간은 뭐예요? 그러면 그 크로노스는 그럼 그런 시간은 여러분들이 인간의 시간이야. 인간의 시간은 내가 지구의 우주의 에너지를 탁 넣으면 이 카이로스는 영원한 시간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은 생명이 다하면 죽고 또 이렇게 되지. 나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질적인 시간이고 본질적인 시간의 본질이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건 시간의 현상이란 말이야. 에? 이 카이로스는 시간의 본질, 영원한 시간은 시간의 본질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에너지의 본질이야. 여러분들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시간, 에너지의 현상일 뿐이야. 이거 에너지 현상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만나서 에너지가 나타나는 현상을 여러분 보고 있는 거야. 그지? 바다의 물은, 파도는 현상일 뿐이야. 그 본질은 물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물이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야. 그럼 여러분의 현상에서 고통스러울 때 본질을 알아버리면 모든 고통은 사라져버려요. 이들의 현상, 사자와 호랑이, 러시아와 미국의 현상을 보면은 너무너무 복잡해. 그런데 그 본질로 들어가 버리면 미국의 문제, 러시아 문제, 중국 문제가 해결되나 안 되나? 간단하게 해결돼 버려요. 본질을 보는 자는 모든 현상을 해결할 수가 있어. 근데 여러분들은 본질에 접근하려고 하나? 현상에 미쳐가지고 날뛰고 있어. 현상에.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자와 맹호를 본질에 접근하는 허경영이가 나타나요. 본질이. 그럼 그냥 그들이 힘을 쓸 수 있나? 이 조련사 앞에는 맥을 못 써. 세계 통일해라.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살게 모든 무기 다 없애라. 전부 다 어려운 사람들은 전부 중산층으로 전 세계인이 다 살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싸우려는 사람은 없어져. 총기 다 필요 없어. 도둑질 할 이유가 없어. 전부 배당금이 나와. 세계인들이.
모든 수입은 기본 생활은 보장을 해줘. 아, 뭐하러 총기를 가지고 다녀? <laughs> 그렇잖아. 또 모든 사람에게 천사를 줘. 아, 그때는 어떻게 되겠어? 또 축복을 줘. 그럴 때 어떻게 되겠어? 남 죽이려고 총 들고 다니는 사람이 있을까? 없어. 생활비가 착착 나오는데 뭐하러 싸우노? 안정됩니다. 세계가 국경을 사이에 두고 죽이고 죽고 이런 정의를 주장하는 사회는 끝장을 내야 돼. 내 이 토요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그 낮은 차원으로 시간과 공간과 인간이라는 이 삼간을 지배하지 못하는 자들은 삼간 맞아 맞아 이 삼간을 지배해. 불교에서는 3세가 있듯이 3세. 3세와 9세가 있어. 9세. 불교에서는 3세와 9세가 있다. 근데 나는 뭐요? 10세라 이말 10세. 무슨지 알겠죠? 나는 3세, 이 사람들은 현재, 미래, 과거. 그렇죠? 응? 3세 인생이야. 3세 인생을 살고 있단 말이야. 9세 인생은 뭐예요? 9세 인생은 뭘까? 현재, 미래, 과거 이렇게 있지. 응? 이 3세에 9세는 이 3세에서 이거는 미래의 현재, 과거의 현재, 현재의 현재. 그래 안 그래? 세계. 또 미래는 미래의 현재. 맞아 맞아. 과거의 현재, 현재 똑같이 들어있겠죠? 현재 미래가 있고 현재 과거가 있고 현재 현재가 있고. 이거 현재 미래 맞죠? 이거는 미래의 현재, 이거는 과거의 현재. 맞죠? 그러니까 이게 세계 세계 세계니까 구세가 되는 거예요. 구세가. 현재에도 현재의 현재가 있고, 세 번 미래의 현재, 미래의 과거, 미래의 미래, 과거의 현재, 과거의 미래, 어? 그래, 과거의 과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게 전부 몇 개야? 구세. 이 구세를 사는 사람은 좀 더 깊이 있게 사는 거지. 3세 이것도 구분 지으면 3세지. 10세는 뭐예요? 10세는 이런 것을 초월한 영원한 세계. 영원한 세계. 10세. 이 세계 9세를 뛰어넘어 있는 세계. 백궁이다 이 말이에요. 그 백궁 세계는 이런 데 들어있지 않아. 우리가 말하는 이 3세에 들어있지 않아. 우리 맨 밑에가 뭐예요? 불교에서는 뭐라고 그래? 33세라고 그러지? 33천이라고 그러지? 제일 밑에 사왕천, 도리천, 야마천, 도솔천, 응? 화락천, 타화자재천. 이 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28천까지. 응? 비상비, 응? 비상비, 비상천이 28번째까지. 욕계 6개, 3개, 18천, 무사계 4천. 그러면 28천이야. 그 위에 29, 그 위에 5천이 500궁이야. 1, 2, 4. 그래서 33개야. 아니, 그거를 500궁이 있다는 걸 모르고 사람들이 28천만 있는 줄 알아. 그 위에 500궁이 들어감으로써 33천이야. 그 맨 꼭대기 100궁에서 500궁에서 내가 왔어. 그러죠? 그래서 이 3세를 삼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시간과 공간과 인간이라는 거. 거기에는 사이간자가 꼭 붙어 있는데 거기는 문 속에 태양이 있어야 된다. 그것이 본신 본태양이다. 이 태양을 말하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저 가태양, 저 진태양은 바보 태양이라고 그래요. 자외선을 막 내려보내서 병균도 죽이고 멸균도 하기 때문에 인간에게 암을 만들어주고 피부암도 막 가지고 그래. 그 저 자외선 저 태양은 없는 사람한테는 안 비춰줘. 지하실 사는 사람은 햇빛 안 비춰줘.